네, 안녕하세요. 신의 손 함대길입니다. 지금 시간 보시면 사월 팔일입니다. 세 시 부근이고, 자, 어제도 비트코인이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다가 자, 지금은 다행히 이게 좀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. 자, 그래서 오늘도 제가 새로운 이제 저점 매수 종목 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자, 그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자, 올해 일 분기, 그러니까 일월부터 삼월까지 챙겨간 수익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. 자, 잘 보세요. 자, 일월 이때는 설 연휴가 좀 꽤 길었죠. 자, 그런데도 이렇게 열세 개 종목으로 누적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률 챙겨드렸고요. 이월은 한 달 내내 조정을 받았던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열여덟 개 종목으로 누적 사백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그리고 바로 지난달 삼월은 요 마지막 이오스 삼십 퍼센트까지 해서 총 열아홉 개 종목으로 삼백육십 퍼센트 수익까지. 자, 이렇게 올해 지금까지 제 타점만 꾸준하게 따라오신 분들은 무려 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 직접 챙겨가신 거고요. 자, 다시 말해서 자, 월 평균 삼백 퍼센트 이상의 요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자, 그냥 실시간으로 잡아드리는 그런 매수 매도 타점만이라도 이렇게 좀 따라오세요. 자, 장담컨대 이번 사월 달도 삼백 퍼센트 이상은 이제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알파쿼크인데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이미 이게 폭발적인 상승을 한 차례 좀 했다가 좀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죠. 자, 보시다시피 정보방에서는 이 급등을 전부 예상하고 오전 열한 시 사십삼 분에 실시간으로 진입해서 이미 익절한 종목입니다. 자, 결론적으로 이 알파쿼크가 왜 급등을 쏘게 되었는지 지금 바로 설명드릴 거니까 자, 이번 영상 무조건 집중해서 따라오세요. 자, 일봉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올해 초 이게 강력한 상승 이후에 여기서 이게 사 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락세가 이어졌는데요. 자, 그러다가 이게 사월 달 들어서는 여기 천육백 원 주요 매물대까지 이탈을 했었죠. 하지만 바로 어제부터 급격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자, 미리 그어드린 요 검은 색깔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하며 이렇게 고점도 한 차례 올려주었고요. 자, 동시에 아래쪽으로 이탈했었던 요 천육백 원 부근 주요 매물대 위로도 다시금 안착을 해주었습니다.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건데요. 자, 이렇게 갑작스러운 매수세를 동반하면서 하락 추세선 위로 돌파하고 심지어 고점까지 올려주었다는 건요. 이제부터 좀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하면서 지금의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겁니다. 자, 실제로 어제 오늘 엄청난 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. 자, 뿐만 아니라 이번 하락 구간에서의 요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면 이 매도 거래량보다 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자, 즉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통한 가짜 하락으로 계속해서 물량을 축적해 왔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매집된 물량들을 서서히 소화하기 시작하면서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는 의도까지 이제 파악을 했던 거죠. 따라서 현 시점에서 바라보는 제 관점은요, 이대로 요 상승세를 더욱더 끌고 가면서 요 이천 원 매물대 위로 추가적인 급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있고요. 방금 말씀드린 요러한 요 매집 물량들까지 제대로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요 이천사백 원 부근 매물대를 넘어서 가장 위에 있는 요 삼천 원까지도 무조건 쏠 거라는 겁니다. 자, 이렇듯 이렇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자, 이처럼 요런 매수 타이밍 있죠. 아직 오르기 전 요때 가격대에서의 요런 타이밍을 좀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자, 하지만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 오늘 오전에 좀 실시간으로 매수 요 천칠백 원 부근의 타점을 받아 가셔서 단 한 시간 만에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직접 챙겨 가셨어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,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자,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미리미리 입장해 두시고요. 다른 건 몰라도 이렇게 알파쿼크처럼 급등 앞둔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이라도 좀 가볍게 구경해보세요. 시장도 이제 막 저점 찍고 반등을 쏘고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 제가 정말 수많은 이 급등 코인들을 정보방에서 싸그리 잡아드릴 거니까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알파쿼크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자, 아직 이 차, 삼 차 급등까지 나오려면은 시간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자, 매도 타점 받아가세요. 아시겠죠? 내일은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